화려한 도시의 스카이라인, 좁은 도로 위를 거침없이 질주하는 레이스카, 예측 불가능한 변수와 사고들, 그리고 때때로 따분할 정도로 지루한 전개까지. 시가지 서킷에서 열리는 F1 그랑프리는 평소와는 다른 특별한 매력이 있죠. 각 도시의 절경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곡예 같은 주행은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고 손에 땀을 쥐게 만듭니다. 물론 안전성과 재미 측면에서 많은 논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F1에서 시가지 서킷의 비중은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심지어 대한민국 인천 역시 송도 시가지 서킷으로 F1 개최를 노리고 있습니다. F1과 각 나라들은 대체 왜 이렇게 시가지 서킷에 집착하는 걸까요? 원투피니시에서 준비한 F1 시가지 서킷의 흥미로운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F1의 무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오직 레이스를 위해 설계된 상설 서킷, 관중석, 차고, runoff zone까지 모든 게 모터스포츠 대회를 위해 정교하게 짜여 있어 드라이버들이 한계까지 몰아붙일 수 있죠. 대표적으로 스파나 몬자 같은 서킷이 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무대는 도심의 공공도로를 막아 만든 시가지 서킷인데요. 영어로는 스트리트 서킷이라고도 하죠. 모나코, 바쿠, 싱가포르, 라스베이거스처럼 평소에 우리가 걷고 달리는 길이 단 며칠 동안 세계에서 가장 빠른 트랙으로 변신합니다. 상설 서킷이 완벽한 인프라와 안정성을 제공한다면 시가지 서킷은 좁은 도로와 벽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달리며 만들어내는 긴장감과 도시의 화려한 풍경이 매력적입니다. F1이 처음 개최됐던 1950년대만 해도 모터스포츠 대회 상당수가 공공도로를 임시 폐쇄한 시가지 서킷에서 속도 경쟁을 벌였습니다. 전용 서킷보다 도로를 막아 경기를 치르는 게 흔했던 시절이었죠. 모나코 시가지 서킷이나 스페인 바르셀로나 인근의 페드랄베스, 스위스 베른 근처의 브렘가르텐, 그리고 페스카라 같은 25km짜리 스트리트 서킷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기존 시가지 서킷들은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차량이 점점 빨라지면서 노면 상태가 들쑥날쑥한 시가지 서킷 레이스의 안전 문제가 커졌기 때문이죠. 현재 레드불팀의 고문으로 있는 헬무트 마르코는 1972년 샤라드 로드 서킷에서 열린 프랑스 그랑프리에서 앞차가 튀긴 돌에 왼쪽 눈을 맞아 실명하며 드라이버 경력이 끝나버리기도 했을 정도로 시가지 서킷 레이스는 매경기 엄청난 위험을 동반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모나코는 여전히 F1의 보석으로 남았지만 대부분은 1970년대 완전히 퇴출됐죠. 그럼에도 F1에는 항상 새로운 시가지 서킷들이 등장하며 그 명맥을 유지해왔습니다. 8, 90년대에는 미국 디트로이트, 피닉스, 호주 애들레이드 같은 도시들이 도전장을 내밀었고 특히 애들레이드는 도심 피날레 레이스로 성공을 거두며 화제를 모았죠. 1996년부턴 멜버른의 엘버트 파크가 바통을 이어받아 지금까지 호주의 대표 서킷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2008년에는 싱가포르에서 F1 최초의 야간 레이스가 개최되며 F1 그랑프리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화려한 야경 속 엔진 소리, 빛나는 조명 아래서 펼쳐진 레이스는 전세계 팬들을 매혹시켰죠. 이후 발렌시아, 바쿠 같은 새로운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바쿠는 중세 성벽 옆을 스치듯 달리다 초장거리 직선에서 폭발하는 독특한 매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오늘날 F1의 시가지 서킷은 전체 레이스의 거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마이애미, 라스베이거스 같은 초호화 도시들이 합류하며 F1은 마치 글로벌 시티 투어처럼 변해버렸죠. 시가지 서킷은 분명 상설 서킷과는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먼저 대부분 접근성이 좋은 도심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현장을 방문하는 팬 입장에서 보고 즐기는 맛이 있죠. 편리한 교통, 숙박, 먹거리, 다양한 즐길거리까지 도심 한복판이지만 전용 서킷에서 누릴 수 있는 시설들도 대부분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F1 중계를 시청하는 입장에서도 박진감 넘치는 레이스와 화려한 도시의 풍경들을 함께 볼 수 있기 때문에 두 배로 눈이 즐겁죠.
모나코 항구의 호화로운 요트와 아름다운 지중해 해안, 바쿠의 오래된 성곽, 라스베이거스 스트립의 야경은 레이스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시가지 서킷은 또한 선수와 관객들에게 짜릿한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1929년부터 열린 모나코 그랑프리는 F1 역사상 최초의 시가지 서킷이자 수많은 명장면을 남긴 전설적인 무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폭이 10m도 안 되는 좁은 도로에서 시속 200km를 넘나드는 속도로 질주하는 드라이버들을 보면 거의 목숨을 내놓고 달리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죠. 이런 좁고 구불구불한 시가지 서킷에서는 한치의 실수 없이 정확히 한계까지 밀어붙여야 하기 때문에 드라이버들의 실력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곤 합니다. 기꺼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자만이 승자가 되는 무대라는 점에서 팬들을 더욱 몰입하게 만들죠. 하지만 무엇보다 각 도시들이 시가지 서킷을 개최하려는 이유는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F1 그랑프리를 통해 도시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이를 통해 막대한 홍보 효과와 관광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시가지 서킷은 새로운 전용 서킷을 아예 처음부터 지어야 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대도시가 가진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고 도시 전체가 그랑프리를 위해 하나의 축제가 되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도시는 이미 공항, 대규모 호텔, 수많은 식당과 랜드마크, 관광객을 맞이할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즉, 그랑프리를 보러 오는 관광객들을 자연스럽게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 도시라는 겁니다. 모나코의 경우 모나코 그랑프리 하나로 매년 약 1억 유로가 모나코 경제에 들어옵니다. 물론 모나코는 슈퍼요트와 세금 회피처라는 독특한 환경 때문에 아주 특별한 케이스긴 하지만 시가지 서킷 레이스가 도시 경제에 엄청난 가치를 가져다준다는 점은 다른 캘린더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지만 시가지 서킷 레이스들은 여러가지 문제점 역시 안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건 시가지 서킷은 F1 경기만을 위해 깔린 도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설 서킷들의 경우 매끈하고 일정한 노면을 제공해 F1 레이스카가 최적의 그립과 핸들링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코너, 직선, 고속, 저속 구간이 균형 있게 설계되어 있죠. 하지만 시가지 서킷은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도로를 활용하기 때문에 울퉁불퉁하고 불규칙하며 노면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아스팔트 자체도 그립력이 낮다 보니 각 팀과 드라이버들은 practice 과정부터 차량 세팅과 주행 연습에 온갖 고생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제동 구간은 길어지고 코너 진입 속도는 느려지고 탈출 가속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I am stupid. I am stupid.
여기에 비까지 오면 노면의 흰색 표시선이 더 큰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배수가 전혀 되지 않는 표시선을 잘못 밟으면 플랫 타이어조차도 미끄러지곤 하죠. 또한 넓은 직선과 코너, 추월 기회가 많은 상설 서킷과 달리 시가지 서킷은 기존 도로 구조 대부분을 그대로 살리기 때문에 좁고 급격한 코너, 좁은 직선 구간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추월 기회도 적고 시야도 제한적이죠. 그래서 모나코, 싱가포르 그랑프리 같은 시가지 레이스는 추월이 많지 않아 재미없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대신 qualifying은 개꿀잼이라는 거.
그리고 시가지 서킷은 안전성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상설 서킷은 넓은 runoff와 고정식 안전장치들이 다소 있기에 드라이버들이 실수를 하거나 사고가 발생해도 그나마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지 서킷은 벽과 방호벽이 바로 옆에 있고 임시구조물들이 대부분이라 작은 실수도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싱가포르 그랑프리의 경우 2024년을 제외하고는 개최 이래 매년 세이프티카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시가지 서킷에서 그랑프리가 펼쳐지는 주간에는 드라이버들이 평소보다 더욱 긴장하고 예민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시가지 서킷은 대회 준비 과정에서 도시 전체가 마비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모나코 같은 곳은 사실상 나라 전체가 그랑프리 기간 동안 멈추는 수준으로 도로가 통제되죠. 캐나다나 마이애미의 서킷은 그나마 혼잡한 도심을 벗어나 있기에 준비가 수월할 수 있지만 다수의 시가지 서킷들은 실제 공공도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몇 달 전부터 치밀하게 계획해야 하고 짧은 기간 안에 완벽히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대규모 자원이 투입되어야 합니다. 호주 그랑프리가 열리는 엘버트 파크는 9개월 전부터 대회 준비를 시작해 2개월 전부터 각종 인프라가 설치되고 그랑프리가 끝나면 철거 기간만 6주가 소요됩니다. 싱가포르 마리나베이는 4개월 전부터 공사가 시작되고 그랑프리 주간 금요일 새벽 3시부터는 도로가 전면 통제되죠. 전세계 수많은 관광객이 연일 몰리는 라스베이거스 역시 단 3일의 그랑프리 기간을 위해 6, 7주 전부터 대회 준비와 도로 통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충분히 나올 법도 하죠. 하지만 이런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시가지 서킷은 개최지 입장에서 너무나 매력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지난 수십 년간 여러 나라에서 도심 속 F1 그랑프리 개최를 추진해왔습니다. 그렇지만 모두가 성공한 건 아니었죠. 어떤 곳은 F1 팬들의 마음속에 역대 최악의 그랑프리로 남기도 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실패 사례로 1981년 개최된 라스베이거스의 시가지 서킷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거랑 다른 거예요. 당시 F1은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도시 라스베이거스의 심장부에서 레이스를 개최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고 그 결과 호텔 주차장을 개조해 만든 약 3.6km의 임시 서킷에서 시저스 팰리스 그랑프리라는 이름으로 시즌 최종전이 펼쳐졌죠. 겉보기에는 매끄럽고 폭도 넓은 나쁘지 않은 코스처럼 보였지만 문제는 곧 드러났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90도 회전, 단조로운 레이아웃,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지 못하는 주차장 풍경. 당대 최고의 드라이버들이 출전했음에도 경기는 지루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라스베이거스 특유의 살인적인 더위까지 가세했는데요. 1982년에는 무려 섭씨 37도에 육박하는 폭염 속에서 레이스가 치러진 탓에 타이어는 갈라지고 엔진은 과열되며 드라이버들은 체력 방전으로 차에서 내리자마자 실려나가야 했습니다. F1 레전드인 넬슨 피케는 1981년에 이 경기를 통해 생애 첫 월드 챔피언을 확정짓고도 좋아하기는커녕 탈진으로 인해 몇 분 동안 몸을 가누지 못했죠. 결국 썰렁한 관중석과 선수들의 불만을 이기지 못한 라스베이거스의 주차장 서킷은 단 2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지금까지도 팬들 사이에서 라스베이거스의 악몽이라는 별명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그나마 경기가 개최되기라도 했으니 양반입니다. 베트남의 하노이 시가지 서킷은 기껏 큰 돈을 들여 만들어 놓고도 단 한 번도 경기가 열리지 못했죠. 2020년 F1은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에서 아시아 신흥시장을 겨냥한 새로운 시가지 서킷을 선보이려 했습니다. 거리의 랜드마크와 전용 구간을 섞어 만든 5.6km 코스는 동남아의 모나코를 꿈꾸며 대대적으로 홍보됐죠. 하지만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첫 대회부터 취소됐고 이후 정치적 스캔들과 정부 지원 중단이 겹치면서 프로젝트는 완전히 좌초됐습니다. 결국 수천억이 투입된 서킷은 단 한 번도 F1 경기를 열지 못한 채 방치되었고 하노이 그랑프리는 역사상 가장 허망한 실패 사례로 남게 됐죠. 그만큼 F1의 시가지 레이스는 개최만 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 매우 어려운 프로젝트입니다. 심지어 아무 곳에서나 F1을 개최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F1을 개최하려면 FIA의 그레이드 1 라이센스가 필수인데요. 코스 길이와 코너수, 주변 건물, 의료 인프라까지 세부 서류를 제출해야 하고 FIA의 현장 검사와 안전 규정을 통과해야 하죠. Runoff zone, 충격 흡수 구조물, debris fence, 전문 의료진 상시 대기까지 모든 조건을 엄격히 갖춰야 합니다. 시가지 서킷은 특히 패독, 미디어 센터, 배수 시스템 같은 인프라까지 마련해야 하기 때문에 부담이 더욱 크죠. 라이센스는 3년간만 유효하며 이후 갱신이 필요하고 승인 후에는 F1과 수천억 원 규모의 그랑프리 개최 계약을 따로 맺어야 합니다. 결국 F1 개최는 단순한 레이스가 아니라 정치, 경제, 인프라, 안전이 총동원되는 국가적 프로젝트인 셈이죠.
이 어려운 일에 대한민국 인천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송도 도심 한복판에서 F1의 짜릿한 스피드를 선사하겠다는 시가지 서킷 유치를 목표로 내세웠죠. 과거 2010년부터 2013년까지 전남 영암에서 한국 그랑프리를 개최한 적이 있었지만 문제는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너무 성급히 대회를 끌어온 탓에 많은 논란을 낳았죠. F1은커녕 모터스포츠 팬 베이스조차 거의 없는 상황에서 치른 대회, 서울에서 4시간이나 걸리는 불편한 입지와 부족한 인프라, 심지어 운영 과정의 부실로 관계자가 형사처벌을 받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결국 영암에서의 F1 그랑프리는 단 4년 만에 막을 내리며 스캔들로 기억되고 말았죠. 하지만 인천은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다시 한번 F1 개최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송도 도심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시가지 서킷, 인천국제공항과 서울 도심과의 뛰어난 접근성, 동아시아 투어로 묶였을 때 중국, 일본, 싱가포르 팬들의 유입 가능성, 대회 기간 서울과 인천 도시 전체가 축제의 장으로 변하며 만들어낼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기대하고 있죠. 그들의 도전은 분명 설레는 그림이지만 사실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수는 태국입니다. 태국 국적의 F1 드라이버가 현역으로 경기에 참가하고 있을 뿐 아니라 이미 총리가 직접 나서서 예산까지 확보한 상황이라 개최권 경쟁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현 인천시장의 임기가 내년 6월이면 끝나는데 후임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F1 대회 유치 전략 자체가 흔들릴 수 있죠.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돈입니다. F1 대회는 국비 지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의 결단이나 별도의 법 제정이 없이는 지자체 단독으로는 감당이 불가능한 수준이죠. 현재 단계로서는 대규모 스폰서 유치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부터 마드리드 시가지 서킷까지 새로 합류하는 상황에서 F1이 정통성보다는 돈을 위해 캘린더의 시가지 서킷들을 너무 많이 늘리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이 F1 그랑프리를 개최하기 위해선 이 모든 제약을 극복해야만 하죠.
그래도 제발 꼭 해주세요.
최근 F1 더무비의 흥행과 한국어 생중계 덕분에 국내 F1의 인기는 눈에 띄게 치솟고 있습니다.
저도 덕을 많이 봤죠.
이런 열기 속에 많은 분들이 해외 경기 직관에도 도전하시는데요. 저는 우리나라 도심 한복판에서 F1 레이스카가 질주하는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가까운 미래를 상상해봅니다. 단순한 TV 화면 속 장면이 아니라 바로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코리아 그랑프리의 귀환을 말이죠. 누군가는 허황된 꿈이라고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역경 속에서도 꿈을 꾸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써내려간 드라마들이 쌓여 지금의 F1이 만들어졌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죠. 모나코와 바쿠의 좁은 길에서, 싱가포르의 불빛 아래서 수많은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순간들을 봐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언젠가 한국 땅 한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그 드라마의 한 장면을 직접 목격하게 될 날이 올 거라는 걸 말이죠.
그나저나 인천 F1 개최가 빠를까, 현대차 F1 진출이 빠를까?
좋아요와 구독은 F1보다 빠르게, 알림 설정까지 해두면 완벽하겠죠? 거기에 멤버십 가입까지 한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